정주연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 기자입니다. 경기도에서는요, 가뭄 대책비 5억 원을 긴급 투입하고 있다고 합니다. 경기도가 연일 계속되는 폭염으로 인한 가뭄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가뭄 대책비 5억 원을 긴급 투입해 평택, 안성, 화성, 안산, 포천, 연천, 여주 등 7개 시군에 군수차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최근 적은 강우와 폭염 장기화에 따라 밭작물을 중심으로 일부 시들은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밭의 경우는 논에 비해서 관개가 어려워 급수차 지원 등 선제적 가뭄 대책 지원이 필요합니다. 이외에도 도는 농업 용수 원활한 공급 등 가뭄에 대비하여 공공관정, 양수기, 물백대한 점검과 정비를 마쳐 가뭄 피해를 조치 차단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김영호 경기도 친환경농업과장은 가뭄 피해 최소화를 위해 농림축산식품부 또 시군 한국농어촌공사와 유기적인 협조체계를 구축하고 역할 부담을 통해 가뭄 상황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경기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 기자였습니다. 정주연입니다.